자, 오늘부터 이제 누가복음을 새벽에 좀 어, 묵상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주일날 어, 누가복음 강해를 한 적이 있는데, 하여튼 뭐 제가 성경은 거의 다 강의 안 한 성경이 없죠. 새벽에는 이렇게 자세히 한 적이 없더라고요. 세복음서는, 나머지 세복음서는 새벽에도 또 했는데 누가복음을 좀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헌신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헌신한 사람들. 첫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서론을 좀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누가복음의 우선 저자. 저자는 누구예요? 누가죠, 누가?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굽니까? 그러면 누가예요, 누가. 누가가 두 권의 책을 썼죠. 누가복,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하고 두 권의 책을 썼습니다. 자, 누가의 직업은 의사입니다. 의사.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의원 누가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의사니까 그 당시에 과학자고 지식인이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사도 바울과 함께 아시아, 유럽을 돌아다니면서 복음 사역을 했고, 바울 선교의 마지막까지, 로마에서 순교할 때까지 곁을 지키면서 함께 복음 사역을 끝까지 했던 아주 신실하고 충실한 그런 사람입니다. 이 누가는. 자, 누가가 사도 바울과 선교에 동행했다고 하는 얘기가 직접 나오진 않지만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은 분명히 알 수가 있죠. 사도행전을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죠. 예? 누가가 썼는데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은 이제 대명사, 인칭 대명사가 나오는데 우리라고 하는 표현을 상당히 많이 써요. 십육 장 이하부터 쫙 보면은 우리라는 표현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썼는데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그러니까 거기 누가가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울이 바울 선교에 끝까지 함께 했고, 디모데 후서에도 보면 다 바울을 떠났지만은 의원 누가가 함께 나와 끝까지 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실한 분이에요, 아주. 자, 두 권의 책을 썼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썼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이 신약 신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을 과거에는 이제 따로따로 공부했는데 이제 하나로 묶어가지고 누가행전 이렇게 이제 이런 제목을 붙여가지고 함께 연구해서 최근에 나오는 누가복음 연구서들을 보면은 누가행전 이렇게 하나의 책으로 그렇게 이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누가는 데오빌로, 오늘 이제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데오빌로 같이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이 복음서를 어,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을 보면은 마태복음은 누구를 위해서 썼어요?
벌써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제일 시작이 아브라함으로 시작하잖아요. 아브라함 유대인들의 조상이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썼다면은 누가복음은 이제 헬라어를 사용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쓴 그런 성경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비교해보면 금방 알 수가 있는데, 특별히 누가복음은 로마 황제의 이름으로 복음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 마태복음은 아브라함, 그러니까 유대인이죠. 로마 황제. 그래서 로마 황제가 다스리고 있는 로마 제국, 그 방대한 로마 제국 전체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려고 이렇게 성경을 썼습니다. 제작 연대는 학자들에 따라서 조금 견해가 다른데요. 가장 이제 유력한 학설은 육십 년대 중반. 그럼 굉장히 이제 이른 시기에 쓰여진 거예요. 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쓰여진 거예요. 그럼 육십 년대 중반이라면. 또 하나는 이제 팔십 년대 초반. 이 두 가지 설이 유력한데, 어, 현대 신학 많은 신약학자들은 팔십 년대 초반을 받아들이고 있고요. 또 소수지만은 육십 년대 중반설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근데 현대 신약에서는 지금까지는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다고 하는 마가복음 우선설, 거기에 기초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연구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우선설에 기초해서 어, 그래서 뭐 사문서설 이렇게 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데 뭐 그 얘기는 할 필요가 없고요 지금. 자, 그러니까 육십 년대 중반이거나 팔십 년대 초반 두 설이 유력하다. 정확하게 뭐 하나를 딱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저술 목적, 누가복음을 왜 쓰게 됐는가? 저술 목적은 첫째, 이제 예수님 돌아가신 이후에 예수님의 일 차 목격자들이 있었죠. 오늘 이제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데, 일 차 목격자들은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이죠. 예수님 기적을 행한 것도 본 사람들이고 예수님 설교를 직접 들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나 둘 죽잖아요. 예? 하나 둘 죽어가니까 직접 본 사람들이 이제 죽어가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하면은 잊어먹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도 딱 기억에서 사라지겠죠. 이제 오래 지나면은. 자, 그래서 어, 이 예수님의 일 차 목격자들이 세상을 떠나고 있었기 때문에 누가는 자신과 처음부터 목격자 되었던 자들을 구분함으로써 자신이 이 세대에 속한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행적과 이 모든 사역을 보존해야 될 필요성이 생긴 거죠. 그죠? 기록으로 남겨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도 후대, 후세대, 그 다음 세대로 가면 다 잊어먹어버려요. 그래서 이걸 기록으로 남기죠. 기록하지 않으면 남지 않습니다.
어제 한 것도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면 오늘 기억력에 힘이 탈 사람이 있어서 뭘 결정했는지, 분명히 회의를 했는데 뭘 결정했는지를 딴 생각하고 있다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는 것이고, 둘째는 이제 뭐 우리가 다 생각해 볼 수 있는 목적인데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죠. 특별히 헬라어를 사용하는 로마 제국 전역에 있는 사람들의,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이 놀라운 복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장 큰 목적이죠, 이게. 누가복음을 기록했다고 할 수가 있고, 세 번째는 이제 교육적인 목적입니다. 교육적인 목적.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교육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이 가르친 대로 사는 것이고 예수님이 살아가신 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어, 뒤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발자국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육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도 교회도 전도를 하고 복음 전하는 게 전도하는 거예요. 또 교회 안에서 양육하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교육을 하고. 누가복음 기록으로 책으로 남기지 않았다면은 뭘로 예수님을 우리가 알겠어요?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아무것도 써있지 않다면은. 예. 한 세 가지 정도 어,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일 차 목격자들이 다 세상을 떠나서 그것을 기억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어, 복음서를 써야 됐고, 두 번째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그 후대에게 교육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 가르치기 위해서 누가복음을 기록했다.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누가복음을 읽을 때 이제 조금 도움이 되라고 누가복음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에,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이십오 절까지는 이게 탄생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독특해요. 세례 요한의 탄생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이 탄생, 출생 이야, 출생에 관련된 이야기가 상당히 길게 나오죠. 일 장이죠. 다른 복음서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길게 나옵니다. 그게 이제 이십오 절까지고요. 네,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사역을 준비하시는 내용이 나와요. 그 다음에 사 장 십사 절부터 구 장 오십 장까지는 예루살렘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사역. 여러분 이제 요거를 어, 보시고 성경책을 한번 집에 가셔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놓고 읽으면은 성경을 읽을 때 훨씬 더 이해를 잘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누가복음에 아주 독특한 면이 있는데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칠 절까지 여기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여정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길게 나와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을 어떤 신학자는 어떻게 보면 이 비유를 통해서 어, 이걸 상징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보여주는 복음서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이하죠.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행에 대해 여행길 중에 일어났던 일들이 상당히 길게 설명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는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해가지고 예수님의 죽음과 이 부활 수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 구역으로 그렇게 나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구 장 오십일 절 보면은 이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오십일 장. 그리고 이제 구 장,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가 다 그 여정에 관한 이야기. 아주 독특한 부분이 그 부분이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도착하는 그 여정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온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서론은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예, 아침에 좀 공부를 하고요. 오늘 아침에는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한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는데, 첫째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한 사람들, 두 번째는 데오빌로처럼 그 복음 사역을 재정적으로 후원했던 사람들의 헌신. 두 가지를 아침에 좀 간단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것을 누가는 이야기합니다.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들이 많은지라, 많은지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 첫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과 사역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뭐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잖아요. 승천하신 다음에 자기들이 보고 들은 것을 그냥 자기만 알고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닙니다. 어떻게 줬다 그랬어요? 전하여 주었다 그랬어요. 전하여 주었다. 아, 예수님이 속죄의 죽음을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 이분을 그들이 보았고 들었고 알게 됐지 않습니까? 그것을 나 혼자만 그냥 알고 구원받으려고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전하여 줬다 그랬어요. 전하여 줬어요. 그러니까 말로도 전하여 줬고, 예? 말로. 이 유대인들의 특징은 이 oral tradition, 구전 전승. 말로 전하면 그걸 다 암기하는 이런 게 굉장히 오랫동안 이들에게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전하여 준 말씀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 세대 목격자들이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닙니다. 예? 예수님의 가르침들을 들은 것을 기억하고 있다가 그것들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사역, 또 예수님의 인격, 이런 것들을 계속 자기 자식들, 다음 세대, 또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이야기한 거예요. 그것이 이제 전하여 줬다, 전하여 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전하여 준 그대로, 그러니까 그거 들은 사람들이죠. 들은 사람들은 일 세대는 아니죠. 일 세대가 목격한 목격자들이고, 그 다음 세대, 이 세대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전하여 준 그대로, 그걸 들은 그대로 그것을 이제 후대에게 남기기 위해서 붓을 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랬어요. 붓을 든 사람. 지금 펜을 든 거죠. 어? 펜을 든 사람이. 자, 이게 이 세대 사람들은 아, 이거를 우리가 들었는데 이거를 이제 잊어먹기 전에 이걸 기록으로 남겨야 되겠다 해서 자기들이 들은 이야기들을 이제 책으로 쓰는, 문서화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서를 지금 네 복음서를 가지고 있죠. 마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네 복음서를 에, 가지고 있습니다. 아, 현대 신학자들은 마가복음을 제일 먼저 썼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이라는 것을 이렇게 원본으로 두고 마태복음, 마가, 마태와 누, 누가가 마가복음 원본을 보고 어, 또 어, Q라고 하는 문서가 있, 자기들 가정해 놓은 게 있어요. 어, 그걸 보고 이제 이렇게 썼다. 그래서 사문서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그 쓴 사람이 많아서 우리는 사복음서밖에 없는데, 사복음서밖에 없는데 실제로 누가가 누가복음을 쓸 때에는 그게 뭐 쪼, 조그만 뭐 어록이든지 뭐 어떤 책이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자료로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많은 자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들은 이야기를 아, 이걸 후세대에게 전해줘야 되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그 예수님 이후 일 세대 목격자 이후에 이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 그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많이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 세대 중에 누가가 뭐라 그래요? 자기도 속해 있다 그러잖아요. 자기도. 다시 한번 보세요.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들이 많았어요. 많았어요. 그런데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그러니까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나도 이제 복음서 써서 누구한테 헌사를 하고 있어, 헌정을 하고 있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헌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어떻게 한 거예요? 자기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누가가 누가복음을 쓸 때에 이미 예수님에 대한 기록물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누가가 다 참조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복음서들도 마찬가지예요. 참조를 해서 주변에 그 이외 목격자들이 기록했던 많은 문서들, 많은 사람들이 썼던 것을 다 참조하고 그렇게 해서 성경을 쓰는데 예수님의 뜻을 잘못 전하지 않도록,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성령께서 영감해 주신 것이죠. 지켜주신 것이죠. 그래서 기록된 문헌이 많았으나 그것들은 성경은 아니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쓴 것이고, 누가복음은 누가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성경 저자로서 부름을 받아서 이제 정확무오하게 조금의 실수도 없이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을 기록하게 됐다. 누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지금 뭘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과 동시대에 있었던 그 목격자들과 그 다음 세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복음과 가르침과 그 행적, 또 예수님의 어떤 그 인생의 여정, 사역 이런 것들을 잊어먹지 않고, 예? 후대에 전하고, 전하기 위해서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일 세대 사람들은 말로 전해줬고 다음 세대에게 그 사람들은 그것이 또, 또 다음 세대에게 잊어먹을까 봐 다 이렇게 글로 기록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 마태복음, 요한복음, 마가복음을 우리가 갖게 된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고 이천 년이 지난 후 대한민국에서 이천 년 전 저 이스라엘에서 일어났던 일들 생생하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이분들의 노력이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복음서를 가지고 있고 또 바울이라고 하는 훌륭한 사도가 쓴 바울 서신들, 또 일반 서신들, 이런 성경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을 가지고 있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거죠. 근데 지금 세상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똑같은 사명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뭐예요? 우리도 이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또 교회 내에서 우리 자식 세대, 다음 세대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힘쓰지 않으면 이 신앙이 다음 세대에 가서 끊겨요. 지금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 지금. 그래서 정말 어려서부터 부모님들이 기도하면서 신앙으로 자식들 잘 키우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이제 십일월 십칠일 추수감사주일을 이제 총력전도 총력 출석주일로 정하고 이제 오늘부터 기도하면서 다음 주 특별 새벽 기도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에, 여러분 기도하시고 전도 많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두 번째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복음 사역을 재정적으로 후원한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여기 대표적으로 이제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누가복음을 데오빌로라고 하는 한 사람을 위해서 쓴 것처럼 읽혀져요. 근데 데오빌로는 하나의 그 실제적인 인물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은 이제 하나의 상징으로서 데오빌로와 같이 헬라어를 사용하는 모든 이방인들을 위해서 누가복음을 썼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이 데오빌로는 누구냐? 이 누가복음을 써서 데오빌로에게 헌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책을 읽고 책을 사서 보면은 어떤 책은 그 앞에 헌사를 하죠. 예? 뭐라 그래요? 제일 먼저 이제 우리 신학하는 사람들도 헌사할 때 첫 번째 책은 부모님께 헌사를 해요. 보통 나를 낳아주시고 신앙으로 키워주시고 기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어머니 누구에게 이 책을 헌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헌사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자기를 가르쳐 선생님, 두 번째 책은 뭐 이렇게 헌사를 해요. 굉장히 고마운 거죠. 이 책을 쓰는데 절대적인 이제 도움을 줬던 분인데, 자, 데오빌로에게 이 책을 헌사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자, 이 데오빌로는 누구냐? 결론부터 말하면 굉장히 지식이 있는 로마의 고위 관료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고위 관료. 어. 자, 고위 관료로서 누가복음을 쓰는데 굉장히 많은 재정적인 후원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고대 사회에 지금도 책을 쓰는데 하나 출판하려면 뭐 돈 천만 이상 훨씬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에, 더 들어가겠죠. 근데 이 당시에는 뭐 더 들어갔어요, 돈이. 예? 이렇게 뭐 종이와 인쇄실이 발달한 시대도 아니고 다 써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 누가복음이 생성될 수 있었던 것은 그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의 고위 관료인데 재정적인 후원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고위 관료로서 재정적인 후원을 했다는 걸 어떻게 아느냐? 아, 보면은 오늘 이 사람은 뭐라고 호칭하고 있습니까? 데오빌로 각하라는 말 쓰고 있어요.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각하라는 말이 좀 어, 잘 알려져 있죠. 젊은이들에게는 좀 생소하지만은 옛날에 누구를 각하라고 불렀어요? 대통령 각하. 어? 대통령 각하를 각하라고 불렀다고. 자, 사도행전에 보면은 각하라는 칭호를 썼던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총독들입니다. 로마의 총독들에게 각하라는 말을 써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시작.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렇게 돼 있죠. 또 이십육 장 이십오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바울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얘기하니까 이 총독이 듣다가 뭐라 그랬어요? 바울아, 바울이 진짜 그 당시에 최고의 학자인데 네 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냐. 뭐 지금하고 반응이 똑같은 거죠. 근데 이 총독에게 각하라는 칭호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그 당시에 그 칭호 문화를 알 수가 있는데, 총독 이상의 굉장히 고위 관료들을 우리가 부를 때에 그 뒤에다 어떤 호칭을 붙여줬어요? 각하라는 각하.
옛날에 우리나라도 대통령만이 아니라 육군 참모총장 그러면 또 그 밑에 있는 장군들이 총장 각하 이렇게 불렀다고요. 어, 총리는 또 총리 각하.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고위 관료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서는, 우리가 이렇게 결론을 내린 두 번째 단서는 요세푸스라고 하는 이제 유대 역사가의 그 헌사가 있어요. 헌사가. 당시 이제 문인들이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자기가 어떤 저술 활동을 해서 어, 책을 쓰면은 자기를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었던 후원자들에게 헌사를 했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헌사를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자기의 자서전과 유대 고대사를 어, 쓰면서 자기에게 후원을 해줬던 에바브로 디도에게 이 책을 드린다고 헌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을 정리해 보면은 데오빌로는 로마의 지식인층 중에서 고위 관료였었고 여기다 헌사를 했기 때문에 누가가 누가복음을 저술하는 데 들었던 막대한 비용을 재정적으로 후원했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해서 누가복음을 쓴 다음에 하나님께서 누가에게 이 사람이 헌사하도록 해가지고 아, 이 데오빌로가 나오는 거예요. 이 앞에 데오빌로 이름이 나. 얼마나 영광입니까? 끝까지는 돈 여기저기 어떻게 써도 그냥 없어지고 없어지는 건데, 이것을 하나님의 복음서를 기록하는데 이 재정적인 후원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칭찬받고 그 이름이 오늘 복음서에 기록된 영광을 누렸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돈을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자, 이 신약 성경을 우리가 쭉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복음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죠. 예? 예수님 복음 사역할 때도 예수님은 어떻게 복음 사역을 했을까요, 여러분? 열두 명, 최소한도 열두 명의 제자들과 예수님이 다녔으면은 몇 명? 열세 명이에요, 열세 명. 열세 명이 다녔는데 그 삼 년 동안 다녔잖아요. 직장, 직업 다 버렸잖아요. 계속 돌아다녔잖아요. 그 삼시세끼 밥만 먹어도 <laughs> 열세 명이면 아침, 점심, 저녁 먹고 또 여기저기 먼 데 가면 잠을 자야 되고, 어, 물론 그 당시에 뭐 이제 가서 밥을 주고 하룻밤 재워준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성경에 나오지만은 그 삼백육십 일 매일 이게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예? 누군가가 여러분 헌금을 하지 않고 누군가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어떻게 이 교회를 유지할 수 있으며, 예? 어떻게 교역자들을 청빙해서 교육과 전도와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으며 이 모든 시설을 다 어떻게 놓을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헌신했기 때문이죠. 헌신했기 때문에. 예수님 사역에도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내용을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이 이야기해요. 누가는 이것을 다 이야기해요. 데오빌로도 있었지만은 예수님 사역할 때 누가복음 팔 장 일 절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아니 하나님이 그냥 맨날 그냥 하늘에서 그냥 그냥 식량이 떨어지고 돈이 떨어지고 막 그냥, 예? 예? 충분히 그냥 하실 수 있는 것이죠. 뭐 예수님이. 예수님 그렇게 사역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사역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고 그 은혜에 감사한 여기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여인들의 자기의 소유로 이들을 섬겼다 그랬어요. 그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그 은혜가 감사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소유들로 어떻게 했어요? 소유들로 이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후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에 재정적인 어려움 없이 후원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누가는 여기 간단하지만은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뭐 교회들 성도님들이 오시면 은혜 받고 주님의 은혜 감사하면은, 아, 내가 이 은혜 어떻게 감당할까, 이거 어떻게 이걸 보답할까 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고, 교회가 복음 사역을 하고 모든 일을 할 때 다 재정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재정이 없이 어떻게 하겠어요? 이게 다 조금만 모이고 애, 애들 수련회만 가도 중고등부 수련회 가는데 뭐 사오 오백만 원 이렇게 드는데 재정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 십일조를 하고 감사헌금을 하고 주일헌금을 하고 또 찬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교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예? 어려우실 텐데 여름에 찬조하는 각 부서마다 찬조를 다 해가지고 이제까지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수련하는데 부족함이 없었어요. 많은 분들이 찬조를 해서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예수님 때도 그런 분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남은 인생 하나님 주신 것들로 더욱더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을 찾아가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여기 목격자들처럼 그 이 세대 사람들처럼, 예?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 막 전해주고 글을 쓰고 열심히 사역했던 사람들처럼 내 인생, 나에게 주어진 이 인생이지 않습니까? 어, 최선을 다해 복음 전하게 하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이 많은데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아낌없이 사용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